왜냐면 이제 이 문어 애들이 얼마나 귀엽게 벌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긴 눈, 코, 입이 다 그려져 있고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죠. 이 친구들이 서로 다리를 벌리고 이제 다리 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보세요.
문어로 바뀐 탈바꿈 하는데 보세요, 여러분.
음. 처음에 여러분 받아보시면 이렇게 무항생제 문어 모양 비엔나가 이백사십 그램입니다.
얼굴.
얼굴 인사 한번 하세요.
구멍.
자, 세상에 처음 나왔어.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긴 학동역이야, 친구야. 안녕.
여기 얼굴 다. 요즘 오아시스가 매일 와요.
아유, 점점 건강해지실 거예요.
이거 저희가 칼집 낸 거 아닙니다.
네, 자동으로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네. 그래서
자, 이제 문어들끼리 이제 자리 싸움을 시작합니다.
아,
아, 양파 이제 싹 해서.
이거 어렸을 때 아침에 학교 가기 싫어도 엄마가 도시락 반찬으로 이거 그치 하면 향이 좋아가지고.
항상, 음. 항상, 항상 있었어. 항상. 그리고 요거 떨어지는 날에는 이만한 거 알아요? 이만한 햄? 이만한 거. 그 빵빵빵빵빵빵 잘라가지고, 맞죠?
뭔지 알아.
예.
맞아, 맞아.
그걸로 맨날 막 우리끼리 칼싸움 하잖아. 막 엄마 때리고 막 그걸로.
맞아. 맞아.
예.
동그랑땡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쵸?
그거 진짜 큰데, 햄, 그것도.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문어 모양 비엔나입니다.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고추장 케찹 소스, 그 떡꼬치 소스, 떡꼬치.
아,
같이 해가지고. 아, 맛있겠다.
아, 요렇게 해가지고 요즘 휴가철이잖아.
음, 맞아, 맞아.
약간 바닷가 같은 데 가가지고, 야, 돈 많이 벌겠다.
아, 이거 솔직히 얘는 완벽한 맥주 안주예요.
아, 좋죠.
아시죠? 네.
근데 이렇게 팔아요.
자.
요즘 많이 팔아요.
어우, 너무 맛있겠다.
바닷가 가면. 음. 아, 여러분 그 피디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백만 이벤트 그 친구 추천해 주시잖아요. 그 만원 할인 쿠폰은 피 추천인 고객님의 첫 주문 배송이 완료된 후에 이 일 이내에 지급됩니다.
응? 아, 문어소떡. 오아시스 거.
그리고 요거 그 항상 휴게소에 많이 있잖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요렇게 하면 완벽한 또 도시락 반찬 되니까, 여러분.
음.
이거 언제 언제 칼집 내고 있니? 날도 더운데.
그러니까 이건 또 다, 다 깨뿌렸구나.
깨 뿌렸죠. 요리의 완성은 뭐다?
음. 야, 너무 간편하다.
깨다.
그냥 이렇게 볶기만 했는데 벌써 뭐, 이렇게 모양 다 잡히는 거 보이죠?
어.
지금 문어 모양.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여기다가 어묵 약간 길게 썰어서 어묵 같이 볶아도 돼요.
아, 어묵.
어묵 같이 볶아도 돼요.
어묵 드려요?
어. 이미 좀 늦지 않았을까?
아, 그렇죠.
지금, 지금 넣으면 조금 어묵 볶음도 저는, 저는 어묵 볶음도 긴, 이렇게 길쭉하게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 너무 맛있겠다. 이건 진짜 맥주 안주다. 짭짤하게 해가지고.
그쵸. 완전 짭조름한 맥주 안주죠.
음.
그래서 아까 해놨던 밥이랑 밥 반찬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맛있겠다.
아, 이 다리, 여기 문어 다리 너무 귀여워. 많이, 제일 많이 티나는 거 먹어야 되겠다. 너무 귀엽죠? 꽃 같잖아요, 여러분.
쫙 벌려있어.
여기, 여기 꽂혀 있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염색한 거죠, 이제.
<laughs> 음.
레드 브라운으로. 그쵸? 이렇게.
빼고 교체도 돼요?
<laughs> 한번 해볼까?
체인지도 되나? 자, 여러분 저희가 헤어스타일 바꾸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잠깐 이렇게 빼서. <laughs> 자, 이렇게 싹, 어머 어머.
어, 잔인한!
아, 여기 훨씬 어울리네요. 빨간색이 어울리네요.
아, 귀여워. 어떡해.
음, 약간 화났네, 빨간색으로.
네, 요즘 이제 또 대세가 레드 브라운이라서.
아, 코는 빨갛게 그려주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으, 아파.
안녕, 백만이. 이리 와. <laughs> 백만이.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좋아하지, 애들 좋아하지. 요거.
이거는 뭘로 만들었어요? 앞에 눈은?
치즈 아니야, 치즈?
아, 치즈로.
치즈랑 김. 요만큼 떼서 먹어. 안녕, 미안해. 우와.
아.
그만들 해. 먹는 사람 민망하게. <laughs>
우리 너무 의인화 잘 시킨다. 우리 동심은 다 끝났을 텐데 벌써. 아, 친구한테 보냈더니 앱 깔았대요? 허, 너무 좋다. 이렇게 오늘 조금씩 알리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그래서 만 원씩 받으면, 와, 그러면 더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네요? 가격이 만 원 쿠폰 있으니까
친구분이 회원 가입 후에 첫 주문 완료하시면 이 내 쿠폰이 지급돼요.
이 일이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내일 모레쯤에 여러분 또 들어오셔서
돈, 돈이 밥 퍼봐요, 밥.
밥이랑, 오예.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모든 요리는 사실 바로 했을 때 먹어야 맛있어.
음!
요건 진짜 밥 반찬이다, 이렇게 해서.
완전 도시락 반장한테.
이거 여러분 아시죠? 우리 어릴 때 엄마가 항상 주시던 그 비엔나. 이건